우리가 매일 쓰는 기술들 중에는요, 사실 눈에 잘 보이지 않지만 우리 생활을 아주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것들이 정말 많거든요. 주머니 속에서 또 현관문에서 우리 삶을 조용하지만 아주 확실하게 바꾸고 있는 그런 기술 말이죠. 오늘은 바로 그 보이지 않는 힘의 중심에 있는 한 기업의 이야기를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
요즘 차들 보면 스마트폰을 자동차 키 손잡이에 살짝 갖다 대기만 해도 문이 스르륵 열리는 경험 혹시 해보셨나요? 바로 이 편리함 속에 오늘 이야기의 핵심, NFC, 즉 근거리 무선통신 기술이 숨어 있습니다.
집 현관의 디지털 도어락도 똑같습니다. 더 이상 뭐 비밀번호를 힘들게 누를 필요 없이 그냥 가볍게 터치 한 번으로 모든 게 해결되잖아요. 이 모든 게 사실은 아주 작은 칩 하나 덕분에 가능한 일입니다.
자, 그렇다면 이 놀라운 기술 뒤에 있는 우리나라의 주인공은 과연 누굴까요? 오늘 우리가 집중적으로 들여다볼 기업, 바로 3A 로직스입니다.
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? 먼저 이 3A 로직스가 어떻게 한국의 유일한 NFC 챔피언이 됐는지부터 살펴보고 이 회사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두 칩의 잠재력을 분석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어서 리테일과 자동차 시장이라는 두 개의 큰 날개를 달고 어떻게 극적인 turnaround를 준비하고 있는지 그 구체적인 계획까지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.
첫 번째, 3A 로직스. 도대체 어떤 회사일까요? 아주 간단하게 말해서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NFC 무선통신 칩을 전문적으로 설계하는 곳입니다. 네, 유일해요. 그러니까 시작부터 경쟁자가 없는 아주 독보적인 위치에 서 있는 거죠.
그렇다면 이 회사는 뭘로 돈을 벌까요? 사업 구조가 복잡할 것 같지만 놀랍게도 단 두 개의 칩으로 모든 걸 설명할 수 있습니다. 바로 이 두 칩이 3A로직스의 현재이자 또 미래라고 할 수 있죠.
이게 복잡해 보여도 아주 간단해요. 하나는 신호를 보내서 정보를 읽어들이는 리더 IC, 그러니까 말하자면 듣는 귀 같은 역할을 하고요. 다른 하나는 그 정보를 담고 있다가 신호가 오면 내 정보는 이거야 하고 응답하는 태그 IC, 즉 말하는 입 역할을 합니다. 이 듣는 애랑 말하는 애, 이 두 칩이 이 회사 사업의 전부라고 보시면 돼요.
매출 구성을 한번 뜯어보면요. 현재 절반이 넘는 52.8%가 상대적으로 이익이 좀 적게 남는 말하는 입, 즉 태그 IC에서 나오고 있습니다. 전형적인 박리다매 구조라고 할 수 있죠. 반면에 듣는 귀 역할을 하는 리더 IC는 약 29% 정도를 차지하고 있네요.
그리고 바로 이 구조 때문에 최근 실적을 보면 4억 4천만 원의 영업적자를 기록했습니다. 바로 이 지점이 3A로직스가 왜 지금 극적인 반전, 즉 turnaround를 만들어내야만 하는지 그 이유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.
자, 그럼 이제 3A 로직스의 turnaround를 이끌 첫 번째 성장 동력은 무엇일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그건 바로 태그 IC 사업의 진화입니다.
지금까지의 태그 사업이 그냥 물량을 많이 파는 박리다매였다면 이제는 게임의 규칙이 바뀝니다. 2026년 상반기에 북미 대형 유통사와 큰 계약이 예정되어 있고요. 더 중요한 건 NFC랑 RFID 기술을 합친 고부가가치 신제품 dual band 태그 칩이 나온다는 겁니다. NFC가 아주 가까운 거리에서 하나씩 통신하는 거라면 RFID는 좀 더 먼 거리에서 여러 개를 한 번에 읽을 수 있는 기술이거든요. 쉽게 말해서 훨씬 더 비싸게 팔 수 있게 돼서 수익성이 크게 좋아진다는 뜻입니다. 하지만 진짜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 두 번째 성장 엔진에 있습니다. 기술 장벽이 훨씬 높고 수익성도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뛰어난 자동차 시장입니다.
자, 이걸 한번 보시죠. 불과 2023년에 이 회사 기술이 들어간 자동차 모델은 딱 8개였습니다.
그런데 2026년까지 이 숫자가 몇 개로 늘어날까요? 바로 45개입니다. 8개에서 45개. 이건 그냥 막연한 전망이 아니라 이미 계약으로 확정된 미래입니다.
아니, 어떻게 이런 엄청난 성장이 가능할까요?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. 차량용 NFC 리더 칩을 제대로 만들어서 팔 수 있는 회사가 전 세계에 NXP, ST마이크로, 그리고 바로 여기 3A 로직스, 딱 세 곳뿐이기 때문이에요. 이게 바로 아무나 넘볼 수 없는 강력한 기술의 성벽, 기술적 해자라고 하는 거죠.
자, 이제 이 모든 조각들을 한번 모아 볼까요? 수익성이 개선되는 태그 사업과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자동차 사업. 이 두 가지 성장 엔진이 3A 로직스의 미래를 어떻게 바꿔놓을지 이제 그림이 선명하게 그려지기 시작합니다.
이 로드맵이 모든 걸 말해줍니다. 2023년에 142억 원이었던 매출이 앞에서 말씀드린 이 강력한 두 성장 엔진을 타고 660억 원을 향해 달려가는 아주 명확한 경로를 보여주고 있죠.
물론 계획만 거창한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. 하지만 이게 단순한 꿈이 아닌 이유가 있습니다. 이미 전 세계에 탄탄한 판매망을 갖추고 있고 100억 원이 넘는 정부 지원금을 포함해서 막대한 R&D 투자가 뒤를 든든하게 받치고 있거든요. 계획을 현실로 만들 능력과 자원, 이걸 모두 갖춘 셈입니다.
국내에서는 유일한 경쟁자, 세계적으로는 단 세 곳뿐인 핵심 공급자. 과연 3A 로직스는 이 강력한 포지션을 바탕으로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우리 삶 깊숙이 들어온 숨겨진 강자에서 앞으로 모두가 주목하는 시장의 주인공으로 거듭날 수 있을까요?